네 안녕하세요. 띠둥갑 TV의 남태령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 바로 이제 없는 구독자 이름을 제가 막 지어서 없는 구독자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용명 선배게 이제 궁금한 용명 선배의 엄청난 팬이다 해서 지금 댓글 한 분을 뽑아서 그분이 궁금해하는 어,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질문들을 용명 선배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를 위한 이벤트라고 하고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띠동갑TV의 아... 남태령. 아, 우리 항상 오프닝 인사하는 우리의 띠동갑이죠. 갑, 갑 띠동갑. 우리들의 갑, 갑 띠동갑. 갑, 딥, 갑, 띠 갑, 띠동갑. 오늘 컨디션 좋네요. 컨디션은 항상 좋은 상태지요. 어... 컨디션은 좋은데 조회수가 안 나오는 상황. 조회수는 우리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에 연연? 언젠간 터집니다. 뭐에 연연하죠? 우리는 조회수보다 구독자들의 마음을 더 연연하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 어? 뭐죠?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네. 가장 댓글을 많이 남겨주신 분그 분, 그분, 한 분을 뽑아서 그 분이 남긴 질문을 한 분만 뽑았나요? 네, 한 분만 뽑았죠 어, 그래요? 응, 댓글 많이 달아... 다... 나도 보긴 보는데 어, 그 중에 오, 예, 예. 베이스 댓글을 달아준 분이 계셔 아, 대박. 진짜요? 지금 띠붕아TV 엄청난 볼수 팬가리봉동림 사진은 박양모 씨라고 있어요 가리봉둥이 박양호씨? 박양호씨. 양호 박양호씨. 오, 그 옛날에 걔가 위양호씨는 있었는데, 박양호씨도 조금 더. <laughs> 그 그분이 네. 모든 영상에 댓글을 다 남겨요. 아, 진짜요? 게다가 선배님은 완전 골수팬. 나 아, 진짜. ]이야. 아. 선배님 골수팬이야. 아니, 근데 너도 몇개 봤는데. 야, 저 꼬마들이 안티도 많고 음. 좋아해주는 팬들도 많죠 거의 다 선배님의 팬이에요. 그럼 오늘은 그냥 댓글로 읽어주는 시간을 좀 갖겠네요. 정말, 정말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자, 김용명에게 물어봐. 시간. 아. 그리고 그분들이 얘기하는 건 선배님 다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되예요 오, 당연말씀입뭘 요구하면 다 해주고 이런 음, 팬 서비스. 음. 우리 구독자 만삼0 명. 참 이게. 근데 지금까지 그 박양호 씨가 계속 달아줬네 우리한테. 예. 네. 그래서 아. 바로 첫 번째 질문. 예. 네. 빠밤 자, 박양호 씨가 네. 선배 아내만 나온 걸 굉장히 재밌게 봤대요. 아, 진짜요? 아내만. 어, 뭔가, 아, 진짜요가. 너무 방송돈이었던 것 같은데요. 원래 이런 리액션이 있어요, 방송은. <laughs> 아, 그송 그러니까. 방송. 아, 오, 아, 이런 리액션이 <laughs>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아, 상대방이 삽니다. 아, 그래요? 예, 오케이, 예, 예. 아내의 맛. 어, 네, 너무 네, 팬이다. 예, 네, 예. 네. 네. 아내의 맛을 보고 선배님한테 궁금한 게 생겼대. 아내의 오, 맛을 보고. 오 어, 뭐지? 초코유는 우 초코맛이 초코 나고. 예. 네. 딸기 우유는 딸기 맛이 잠깐만요, 아메리 맛인데 아 맛. 아메리 맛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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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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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배님 팬이래 예 예. 그래서 그래. 선배님한테 공감한 거예 초코 우유는 초코 맛. 딸기 우유는 딸기, 딸기 예, 맛. 예 예. 흰 우유는 어떤 맛인가요? 오흰 우유요? 진짜로 방영 오시고 <laughs> 물어본 거예요. 흰 우유? 예흰 네. 우유는 어떤 맛인가요? 흰 우유는 멸균 맛인가? 흰 우유 맛이요 맛은... 얘기해 주세요. 아 진짜요? 예. 네. 아흰 우유는 이게 이제 그.. 우유 제조사마다 틀리는데 <laughs> <laughs> 잠깐만 초코우유는 초코 맛 예, 예. 딸기우유는 딸기 맛 예예 예. 근데 이거를 아내의 맛을 보고 생각이 났대 그래서 궁금한 게흰 우유는 어떤 맛? 역 천차만별의 댓글이 많이 달리네요 흰 우유는 아 이게.. 흰 맛이.. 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흰 맛이라고 할 수도 없네요 이게 흰 맛도 아니고 흰 어, 우유는 맛을 어, 얘기해주세요 그냥 아가 슈퍼스타 김용명, 예. 아니, 코빅의 슈퍼스타 예, 그렇죠. 김용명을 아, 너무 아, 재밌게 보고 있대요. 지금 사는데 너무 좋아해주고 있습니다. 고맙, 쉬, 너무 고맙습니다. 거기서 뭐, 유행은 뭐였죠? 나 슈스 김이야! 이거 말고 잠깐만요 아니에요? 그거는 선배님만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Just a moment! 여기 <laughs> 진유행어요 <laughs> 자, 하나에. 자, 슈퍼스타 김용명 네네. 코너를 보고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슈퍼스타 김용명 어디 슈퍼인가요? 어? 뭐라고요? 어디 슈퍼인가? 슈퍼스타 김용명이 슈퍼가 어디에요? 어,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로 그렇게 적었었어요? 박르고 씨가 슈퍼스타 김용명은 어, 어, 무슨 슈퍼인가요? 어디 슈퍼인가요? 어디 에 있는 슈퍼인가요? 아니면 그걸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어디 슈퍼인가요? 이게 이름을 물어보시는... 이름을 물어보면 정확히 뭐. 모르는데 그러니까 슈퍼 어느 지역명을 말씀하시는 거야요 <laughs> 선배님이 슈퍼는 슈... 어디에나 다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슈퍼스타 김용명은 어디 슈퍼냐? 어 난감하네, 들이남난감하네 슈퍼... 이게 대동슈퍼인가 알성슈퍼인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골목길에 지나가는 조그만한 슈퍼 있죠? 큰 슈퍼는 아, 아닌 것 같아요 되 대형 슈퍼스타는 어, 마트, 아니다? 마트...아니요 그건 아니고 송형슈퍼스타아송형슈퍼스타도 <laughs> 아닌데 슈퍼슈퍼 슈퍼. 선배 나이가 많으니까 오래된 늙은 슈퍼? 그건 노포라 그러는 거야 이거 <laughs> 노포라 그러는데 잠깐만 이게... 슈퍼 이런 질문 진짜 했어요? 아니, 박양호 씨가 진짜 남겼어요. 아니요. 아마 장난러로 남겼을 텐데 아니 제가. 박양호 씨는 우리, 우리 거 음. 1회부터 지금까지 헬스하면서도 맨날 보신대요. 아 그래요? 우리의 문제점으로 얘기해주셨어. 와6 0시인 할... 헬스까지 하시네? 어. 잠깐만 어떻게 아는 헬스인지? 아, 다 알아요. 소식통에 다 있어요. 어, 그래요? 박양호 씨가 네. <laughs> 진짜예요. 아, 우리, 우리 거는 잔잔하게 계속 재밌대. 계속 보게 된대 어른들이. 잠깐만 슈퍼, 슈퍼. 근데 폭발력이 없대요. 슈퍼? 우리. 그러면은 슈퍼는 지역 동네에 조그마한 슈퍼로 할때 <laughs> 오케이 슈퍼 <laughs> 슈퍼스타 두명 예예예 지역인 거야? 어 진짜로? 네자네 네 번째 질문. 네 예. 선배가 나온 프로그램은 다 보셨네. 와 어, 진짜로? 그 선배 용진 선배랑 진호 선배 나온 거 뭐지? 게릴라? 게릴라 어 게릴라 데이트. 게릴라 데이트. 게릴라 데이트에서 선배님이 그 선배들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상겹으로 뺨 맞는 소리하지 마. 어 그때 했죠. 아, 당신은... 그 때, 그때 바로 옆에 정점인가 지나갔어요. 그렇죠? 아, 그때 이제, 아, 즉석 예디얼으로 그런 게 나왔죠. 목삼겹으로 뺨 맞는 소리 하지 말라고. 어, 목삼겹으로 뺨 맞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런 얘기가 이제, 즉석에서 나왔죠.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질분이 네. 궁금하다고. 네. 목삼겹으로 뺨 맞는 소리가 어떤 소리인가요? 직접 보여주세요. 목삼겹으로 뺨 맞는 소리요? 선배님이 하는 얘기잖아. 어, 그렇죠. 선배이 아니, 그때당시에아니까 그... 얘기했을 거 아니야. 아 나도 저기 맞아보질 않았는데. 나도 그때 당시 이제 즉흥적으로 얘기했는데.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 국자를 위해서 다 해야 돼. 뭘 해요? 자 준비해 왔습니다뭘 준비해? 묵상경 <laughs> 이거 이거 무준비아 <뭘> <laughs> 진짜요, 선배. 궁금하다고. 각양오씨가. 아 이거 젤리구나. 상사 젤리, <laughs> 아, 뭐 젤리. 맞네. 상사 젤리. 저번 편 보신 분 아시겠지만. 자 목상경. 젤리 맞잖아. 근데 진짜. 진짜. 젤리 아니야? <laughs> 젤리 아니고. <이거. 자. 웃음> 아 근데, 여러분, 우리, 우리 구독자님 위서이 정도. 로 아니, 근데, 그, 박양호 씨가 어디, 어디 있냐고요? <laughs> 진짜있잖아 어, 목소녀. 진짜 저런데? 안 맞는 소리. 아니, 근데, 목, 그때 당신 애드립에 나온 거예요, 아니, 이게. 근데, 선배, 이러면 선배 위선자야. 아, 근데 목상 아니, 근데, 목삼기업. 기업으로... 아, 위선자야. 맞지도 않은 그 위에 아니, 그여기 주유수, 말한다고요? 아니, 그때 사... 정육점이 있어서. 네, 아 알겠어요. 목삼기업이 있어서. 근데, 그때 애드립 애드립으로 나온 거 아니 못하는 게아니라 우리, 우리 2,000명일 때 생각해봐. 지금 1,3,500. 근데 목상님 명이... 이게 아퍼요. 왜냐면 목사님 또 진짜 이게 어떤 돼지의 살이 아, 그럼 백이기 때문에 박영훈 씨 무시하자고? 아니면 뭐 그건 아닌데. 무시해 그냥. 아니요, 박영훈 씨사장서 맨날 보시는데? 아니 그건 아닌데. 근데 이 소리가 이게 그 일반 그냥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이게 뭐 자, 특이한 소리입니까? 한 번. 박영훈 씨는 이제 구독자들이 뭐냐면 지키면 다한다 근데 이거 미가 아, 어디서 찾아왔냐? 사왔어요, <laughs> 미리. 아니, 네. <laughs> 잠깐만 진짜, 이게 아 근데 내가... 진짜로 선배님이 하는 소리잖아 이거 내가 지어낸 거야 목상적으로빵망는 소리하지 마 이거 누가 했어요 누가 아, 내가 얘기했는데 그럼 내가 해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선배 아. 아 그러면 뭐 구독 취소하라 그래 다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이렇게 근데 왜 이거를 네. 이렇게 아 해봐 <laughs> 잠깐만 진짜 <laughs> 심각하요 <laughs> 진짜 <웃음> 야 이거 왜써 왔냐 진짜 아 박정우 씨가 궁금하대잖아. 다요 한 번에 다 잡으면 깔끔한데. 아뭘한 번에가 무슨 소리 똑같은데 그냥 이런 소리가 뭘맞아아 뭘 진짜 그러면 어떻게요. 아 근데 아니, 뭐, 어떤 근데 소리냐. 아 끝내시다. 이거 맞는 순간 우리 떡상. 뭘 떡상이야. 무슨 상? 떡상. C G로 너 소리. <laughs> 어, 이렇게 위선적인 행동할 거예요. 무슨 위선이야. <laughs> 이야이거 진짜 성격이야. <laughs> 진짜. 아몇번 얘기. 해한번 어, 잡시다. 천천히. 하자. 하자. 천천히. 아, 잠깐만. 아 내가 하고 싶은 거 아니잖아. 구독자 니걸 하려고 그거 아니야. 근데 근데 진짜 해. 이런 구독이 있어? 이런 구독이라뇨. 박양래씨를. 아니 박영래씨 진짜 있어요? <laughs> 내가 방금 전화했는데 없는데? 아 있어요. 내가, 아 진짜 내가 모르겠었어. 내가 수 없어. 통화 연결도 시켜줄게 나는. 아 어, 그래? 갈게요. 음. <웃음> <웃음> 아. 나 들렸어. 아, 이소리구나 <laughs> 어잠깐 너도 하면 돼 정확히 아니, 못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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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못들었한 번만 아니, 아니 그래. 그래. 한번 웃으라고 내가 한 말이 아니잖아 선배가 한 말이야 아니 나도 저 소리를 안 들었기 때문에 소리 한번틀어봐한 번만 안돼, 안돼안돼 그럼 가위바위보 가, 가위바위보 어? 진짜 내가 이제 한대더 맞아야 돼 어? 내가, 내, 내가 어? 지금 맞을게요 나도 아, 여섯 나 맞았잖아 이게 안되면 맞이. 아 가면 이미 내가 아니, 맞았잖아 그래, 이거. 슈퍼스타 김용맹에게 궁금한 거잖아. 아니 이게 정확한 소리를 듣기 위해. 아니 나한테 궁금한. 아니야 소리를 듣기 거. 위해서는 너도 해야 돼. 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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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제잖아. 아그 <와서>, 맞아 <laughs> 한 번. 한 번, 한 번, 한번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 나는 맞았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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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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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양모 씨 위에서. 어, 그래. 위해서. 박양씨 위해서. 이쪽으로 해야지. 아귀귀 뜨개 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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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아 가만히 있어도 붙어서 그래 진짜 발 이게 푸서서 그래 진짜 이게 푸서서 그래 진짜 이게 푸서서 그래 진짜 이게 푸서서 그래 진야이 목소리 그냥 짱이 아니야 팍오팍 진짜 살소리 나네 어네어소리나 오야 야좀 찢어졌어 아, 근데 먹는 것도고아 근데 먹는 것도 좀아 가득 집에서 끓여먹는 거아 그렇지 끓여먹는 거 김치찌개 끓여먹는 거 아, 김치찌개 넣어서 씻어서. 씻어서 자 근데 박영호씨가 진짜 있냐? 아 있다니까요 아, 실제로 있냐 어우 기타기 너무 아파 근데 궁금증이 해결되긴 했네 어, 목사기업으로 그래. 뺨 그래. 맞는 소리는 뭐다? 일반 탈 때리는 소리는 똑같다 자 이제 하나씩 정리해주자 그럼 오늘 배운 거를 자 아. 아내의 맛 초코우유 딸기우유는 초코맛 딸기맛 흰우유는 무슨 맛? 저기 흰마자 <laughs> 사람들은 왜 손이 안 좋을 때가스발명술을 먹나? 어.. 체하거나 뭐그런데 웬만하면 안 체한게 낫죠 슈퍼세상 아, 김경용은 어디 슈퍼가 있나? 진짜 동네 작은 모퉁이 뭐 슈퍼? <laughs> 목성겹뺨 맞는 소리는 무슨 소리다? <laughs> 일반 사람 살 때리는 소리랑 똑같다 팍찍 오케이 나고 찌게 된면왜 이렇게 뻔뻔해? 왜왜 이렇게 뻔뻔해?